썰그.
여러분들에게 제 비밀을 말하겠습니다. 현재 화제작인 오징어게임, 사실 제 실화를 바탕으로 만든 겁니다.
여러분들 주변에는 허언증이 있나요? 제 친구는 허언증 말기입니다. 야, 니들 오징어게임 봄? 개꿀잼임.
근데 그거 우리 나이면 못 보잖아.
에이, 그래도 다 보잖아.
맞아. 사실 나도 봄. 그렇게 따지면 디카이도 15세 이용가임.
아, 오징어게임 개꿀잼이지 레알. 무궁화 꽃이 먹고 싶다. 야, 뭘 그렇게 떠들고 있냐?
어, 왔어?
야, 김주작, 너 오징어게임 봤냐?
아, 오징어게임? 그 마침 너희들에게 할 이야기가 있어.
에, 뭐야, 왜 안 어울리게 진지해?
보나마나 어그로지. 얘 인생이 어그로잖아. 진짜야! 나 진지해. 나 이제부터 학교 못 올지도 모른단 말이야.
뭐? 뭔 소리야? 왜 뭔 일인데?
니들 이거 진짜 비밀이다. 진짜 내가 아무한테도 얘기 안 했는데 너희들한테만 말하는 거야. 아, 눈 들이지 말고 빨리 말해. 그 있잖아, 오징어게임 사실 내 실제 이야기야.
그래.
내가 30kg라는 걸 믿겠다.
니값 하지마, 김주작.
아, 내가 이럴 줄 알고 증거까지 가져왔다. 뭔데? 봐봐. 근데 이거 진짜 비밀이다. 나 이거 오징어게임 감독님이랑 계약할 때 비밀유지 계약서 썼단 말이야. 아, 알았으니까 빨리 증거나 보여줘봐. 야, 이거 감독님이랑 카톡한 거 캡처본.
김주작 씨, 당신 실화인 것은 꼭 비밀로 지켜주셔야 합니다.
네, 당연하죠. 명심하겠습니다.
뭐야, 진짜야?
야, 진짜겠냐? 합성한 거지. 야, 내가 그렇게 할 짓이 없겠냐? 이거 속이자고 귀찮게 뭔 합성까지! 야, 안 믿을 거면 말아. 내가 비밀까지 알려준 거구만.
뭐야, 이 정도면 진짜인 거 아니야?
아유, 야, 너도 참 순진하다. 이걸 믿냐? 아이, 됐고, 야, 나 네 요번에 이사한 집 나만 못 가봤는데 요번 주 주말에 너네 집 놀러 가도 되냐? 됐어! 넌 이제부터 오지 마. 아니야, 와라. 뭐야, 지키는 잼민이야? 왜 오락가락해? 암튼 알았어, 간다. 어우, 집 좋은데? 좋은 데로 이사했네. 내가 오징어 게임으로 돈 좀 많이 챙겼지. 아, 좀 그거 안 믿는다고 몇 번을 말해. 거짓말 좀 착착해라. 에휴, 됐어. 그럼 믿지 마라. 시끄럽고 너 방이나 빨리 구경시켜줘. 내 방 아직 이사하고 정리도 안 해서 좀 더러운데. 아, 괜찮나. 야, 방 짱 좋다. 어? 야, 저건 뭐야? 안 돼, 열지 마. 뭔데 그렇게 당황을 해? 안 돼, 열지 말라고. 열면 진짜 큰일 난다고. 절대 열지 마. 그러다 우리 다 죽어. 야, 근처에 가지도 않았어. 오바 좀 하지 마. 절대 열지 마. 그냥 못 본 척해 그냥. 절대 열지 말라면 여는 게 국룰이지. 안 돼. 야, 이게 뭐냐? 내가 열지 말라고 몇 번을 말했어. 내 정체가 들켜버렸잖아. 그럼 내 생명에 지장이 있을 수도 있다고. 뭐? 야, 이거 오징어게임 진행용 복장이잖아. 말했잖아, 내 실화라고. 나 진행요원 세모였어. 뭐? 뭐야, 진짜 실화였어? 그래, 그렇다고 몇 번을 말해. 근데 너가 저 복장 봐버렸잖아. 그럼 위에서 나 잡으러 올 거라고. 우린 정체를 들키면 안 돼. 그럼 내가 이 옷을 가져가서 책임을 질게. 내가 진행요원인 척한다고. 왜? 그럼 너가 위험해질 수도 있어. 야, 김주작! 우린 다 안 붙였나? 김등보. 야, 진짜였어. 진짜였다니까? 어? 뭐가 갑자기? 그 오징어게임 진짜 김주작 싫어했어. 에? 뭔 소리야. 네가 제일 안 믿었잖아. 아이, 그 증거가 있는데 말하기가 좀 어려워. 말 안 하는 게 깐부끼리 약속이었어. 아, 그래? 그럼 어쩔 수가 없네. 약속은 또 깨는 게 제맛이지. 내가 만나서 보여줄게. 우리 집으로 와. 어, 알았어. 지금 준비해서 갈게. 어, 주작은 왜? 나의 진행요원 옷은 잘 간직하고 있지? 당연하지. 아무한테도 안 말하고 잘 간직하고 있지. 잘했어. 근데 그게 다름이 아니라 나 여친이랑 밥 먹게 10,000원만 빌려줄 수 있어? 에? 네 30분 정도 전에 부모님이 갈비해줘서 그거 먹었다고 자랑했잖아. 에, 그게 아니라 여친 만나는데 계속 밥 먹자잖아. 한 번만 좀. 우린 깐부잖아. 알았어. 여친이랑 밥 먹는다니까 10,000원만 빌려주는 거다. 보내줄게. 그래, 고마워. 끊어. 에? 단순한 놈 비방 다 할 수 있겠네. 개꿀. 야, 뭔데 집까지 불러? 야, 이거 봐봐. 에? 뭐야 이게? 이거 김주작이 실제로 관리자일 때 입었던 옷이래. 헐, 뭐야? 진짜였어? 야, 나도 입어볼래. 어, 그래? 에? 야, 니 이거 낚인 듯? 에? 뭔 소리야? 이거 made in China잖아. 어, 뭐야? 짭이야? 뭐야 이거? 이거 봐봐. 똑같은데 12,000원에 팔잖아. 날 속여? 전화해도 여친이랑 있다고 안 받을 텐데. 에? 웬 여친? 걔 지금 PC방이야. 뭔 소리야? 내가 아까 나 오기 전에 연락해서 여친이랑 밥 먹는다고 돈 빌려줬는데. 아, 너 또 낚인 듯. 방금 나한테 자기 피방이라고 피방 오라고 전화 왔었는데. 전화한다 내가. 야, 김주작, 니 미쳤냐? 옷 이거 니가 산 거 다 알았어. 그걸 이제 알았네, 이 뚱땡아. 뭐 관리자 할 때 받은 옷이라더니 made in China 12,000원짜리 옷 하는 거를 속이냐고 왜? 뭐? Made in China에 12,000원이라니. 또 주작 치려는 거 다 알아. 사진 봐봐. 빼도 박도 못하지. 에? 예, 나 잠깐만 끊어봐.
여보세요?
야, 니 미쳤어? 삼촌이 미국에서 비싼 공식 굿즈 15만원 주고 사온 거 안 입는다고 나한테 12만원에 판 게 왜 12,000원짜리 made in China냐?
<laughs> 자넨 아직도 사람을 믿나?
야, 너 사기꾼이냐? 거짓말 쳐서 10배로 되파는 게 어딨어? 이게 말이 되냐고!
그 옷 김뚱보한테 거짓말 치려고 산 건 말이 되고?
야, 야, 니 내 돈 다시 냈나?
응, 이미 다 썼어. 니만 주작 칠 줄 아냐, 멍청아. 니 수에 니가 걸린 거다.
이야! 끝!